치매 예방을 위한 최고의 음식들 함께 알아볼까요? 해시태그 건강정보 해시태그 해시태그 음식 해시태그. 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채널명 쮸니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치매가 우리나라에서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특히 65세 이상 인구에서 치매 환자가 급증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치매 예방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치매를 예방하는 최고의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매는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신경 써야 하는 문제인데요. 하지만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항산화 작용과 신경 보호 효과가 있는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본론. 블루베리 뇌를 위한 슈퍼푸드. 블루베리는 brain food라고도 불리는데요. 안토시아닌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 기능이 더 뛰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블루베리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뇌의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어떻게 섭취하면 좋을까요? 요거트와 함께 먹거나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를 챙겨 드시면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 뇌에 좋은 건강한 지방. 호두, 아몬드, 캐슈넛 같은 견과류에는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특히 호두는 뇌 모양과 비슷해서 brain food로도 유명하죠. 연구 결과에 따르면 견과류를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기억력과 인지 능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하루 한 줌의 견과류를 섭취하면 뇌 기능을 향상하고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을 먹으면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녹색 잎채소 뇌 건강을 위한 필수 영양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녹색 잎채소에는 비타민 K, 엽산, 베타카로틴 등이 풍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녹색 채소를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 능력이 더 뛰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녹색 잎채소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뇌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식단의 샐러드, 나물 반찬 등으로 활용하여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생선 오메가-3의 힘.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증진시킵니다. 오메가-3는 뇌세포막을 형성하는 중요한 성분으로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2번 이상 생선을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 기능이 더 뛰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선은 구이, 찜, 샐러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하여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올리브오일 항산화 작용으로 뇌 보호. 올리브오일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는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특히 지중해식 식단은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올리브오일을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늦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샐러드 드레싱이나 요리에 활용하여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황 뇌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제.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어 뇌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카레 요리에 활용하거나 따뜻한 강황 우유로 섭취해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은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크 초콜릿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맛있는 간식. 다크 초콜릿에는 플라보노이드, 카페인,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집중력을 높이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너무 달지 않은 70% 이상의 다크 초콜릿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크 초콜릿을 적당량 섭취하면 기분 개선에도 도움을 주어 스트레스 완화에도 좋습니다. 결론. 밝고 긍정적인 음악과 함께 지금까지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최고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렵지 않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치매 예방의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무엇보다 꾸준한 식단 관리와 함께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도 함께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챙겨 드시고 치매 예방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는 채널명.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